쭈니모.
망원경을 사용한다. 아, 내가 가까이 갈 수가 없네. 어? 저 위에 뭐가 있네? 점? 저 위에 뭐가 있어요. 드래곤 위에. 드래곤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이고. 정신 차려. 응? 뛰어서 갈까? 제가 이런 거를 진짜 못해요. 못 올라가요. 원래 이렇게 올라가기 힘들어? 어, 얘한테 제사를 지내나 봐. 한 번? 하, 진짜 딱 다섯 번만 내가 시도해본다. 내가 딱 다섯 번만 도전해본다. 갑시다. 대장장이한테 가야지. 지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커브를. 어! 오, 많이 올라갔어. 여기 올라갈 수 있어. 달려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, 이거를 더 저쪽으로 가야 돼. 이야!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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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올라! 아! 짜짜짜짜, 짜짜. 짜짜짜짜짜, 점프! 짜짜짜, 점프. 점프.
쭈니모.
오늘 드래곤 꼬리 오르기 백한 번째 실패담. 아이, 갑시다. 별거 없을 거예요. 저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닐 거예요.